이제 제주도에서 완도를 도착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남도 투어를 할 거예요. 그래서 나가기 전에 이렇게 지금 여러 바이크들도 많고 이제 배를 나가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남도 투어도 조금 조금씩 영상을 찍으면서 저희 또 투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남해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그냥 너무 조용하기 때문에 동해 같은 경우는 항상 사람이 많고, 제주도는 항상 아시다시피 사면이 바다고 자연경관으로 최고이긴 한데, 남해가 사실 제 스타일이긴 해요. 사람도 많이 없고 조용하고 혼자서 머리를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곳. 그래서 여기 이 율포 해수욕장을 한번 경유해서 와봤고, 다음에는 제가 처음 한 번도 안 가본 고흥 쪽을 한번 가볼 거예요. 거기서도 한번, 시간이 제가 오늘 저녁까지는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유롭게 보진 못해도 한번 경유해서 가고.
안돼, 안돼. 와, 언제 말리냐 이거.
이제 텐트랑 타프랑 이런 거 다 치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망이 좋아요. 타프 안에서는 항상 이렇게 바다가 보이고, 마찬가지 옆에 텐트에도 여기서 봤을 때 이렇게 텐트에서도 바다가 보이고, 그 다음에 지금 뭐 시즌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뭐 오늘 밤엔 저 혼자 이렇게 잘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제가 태어나서 고흥이라는 곳을 처음 와봤어요. 남해 쪽에 이 아래쪽 부분을 처음 와봤는데, 예전에는 이제 그 남해랑 여수 말고 이 고흥이라는 곳을 처음 와봤어요. 뭐 사실 이렇게 바이크 전국 일주가 아닌 이상 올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한번 왔고, 여기는 남열 해수욕장이라는 곳이고, 제 바이크는 저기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타프와 함께 뭐 여러 가지 갖가지 짐들도 있고, 이렇게 텐트도 치고요. 그래서 오늘 전국 일주 마지막 날이고, 사실 저의 플랜은 일단 제주도까지는 성공했고, 그 다음 제주도에서 3일 정도 신나게 놀고, 그래서 남해 오늘 원래는 이렇게 고흥 찍었다가 거제도 가서 잘라고 했는데 <coughs> 키로수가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거의 한 500km <coughs> 나오고 밤늦게나 도착해서 그렇게 무리하는 전국 일주일 바에는 안 하는 게 낫다고 그래서 사실 그래서 거제는 못 가게 돼서 좀 아쉽긴 한데, 대신에 제가 원래 기존에 계획했던 동해는 제가 예전에 갔었어요. 사실은 부산으로 해서 삼척으로 해서 양양 이런 데는 다 한 번씩 올라가 봤고, 그다음에 북쪽은 제가 사는 곳이 인천이기 때문에 뭐 항상 자주 가는 곳이고, 그래서 이번에는 서해와 제주도, 사실 제주도가 굉장히 크죠. 그 다음에 이렇게 남해 쪽에 있는 고흥 쪽으로 와서 이렇게 오늘 전국일주 마지막을 하는데, 모토캠핑도 하면서 그다음에 이렇게 여행도 해서 굉장히 뜻깊기도 하고, 반면에 이런 바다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마지막 저한테는 여유라서 제 이번 일정에서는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반면에 되게 힘들었어요. 6일이라는 짧은 기간 안에 우리나라 서쪽에서 남쪽까지 이렇게 돈다는 것도 굉장히 힘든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숙박도 이렇게 뭐 편하게 자는 게 아니라 그냥 텐트에서 이렇게 자고, 그러니까 바이크를 타면서 되게 힘들거든요. 바이크 타는 게 짐을 다 싣고 막 타고 집중해서 타야 되고, 그 다음에 그렇게 막 겨우겨우 막 힘에 부친 상태로 와서 또 이렇게 텐트를 치고 한다는 게 굉장히 힘들어서 좀 뻘짓 같기도 하지만 나름 그래도 제가 하고 싶었던 로망이었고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여서 굉장히 기분은 좋습니다. 그래서 저의 그 미션을 어느 정도 클리어한 것 같고, 오늘 밤과 내일 아침까지는 여기서 이제 있을 거예요. 내일 12시쯤에 출발할 예정이고 인천으로 마지막 여유를 즐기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저 또 이제 앞으로 돌아가서 저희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서 또 저의 일도 열심히 하고, 요번 제주도 촬영이나 아니면 제주도에서 이제 같이 이렇게 있었던 우리 중학교 동창 친구들 미스터 노씨와 미스터 안씨에게 고맙고, 그다음에 뭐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그래 저를 위해서 수업을 좀 빼주신 우리 수강생분들도 고맙고, 그다음에 뭐 저의 버킷리스트를 그래도 제가 그래도 아주 강하게 힘들어도 꿋꿋이 달성한 저 자신한테도 고맙고, 네, 그래서 이렇게 저의 마지막 투어 일정을 마치도록 하고, 저는 여유롭게 오늘 하루 종일 보내다가 이제 내일 인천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어제 하룻밤 잘 쉬고 텐트를 다 치고 집에 갈 준비를 합니다. 짐을 다 싸고, 예, 쓰레기들은 이따 좀 챙기기로 하고, 조금 몇 개 남은 거 깨끗하게 흔적 없이, 그리고 저희가 일광욕 시켜놨던 저의 라이딩 용품들도 정리하고, 지금 평일 오늘이 수요일인데 보시다시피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고 바다도 너무 고요하고 조용하고, 그래서 이곳 다음에 해수욕장이 남열 해수욕장이라는 곳인데 기회가 되시면 한번 꼭 와보세요. 그래서 지금 보면 너무 고요하고 조용하고 시원해서 가기가 싫어요, 집에. 솔직한 얘기로. 지금 계속 그냥 이런 곳만 유랑하면서 살고 싶은데 사실 뭐 그렇게는 현실이 안 받쳐주기 때문에 하여튼 안전하게 인천으로 복귀하고 이제 다시 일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국 투어 나름대로 재미도 있었고 바이크 타면서 많은 추억을 쌓은 것 같아요. 뭐 제주도 제 바이크 타고 제주도도 갔다 오고 뭐 비도 폭우도 맞고 다시 이제 남해로 와서 막 이렇게 조용하게 하룻밤 지내고 이런 것들이 저한테 굉장히 추억에 남을 것 같고, 바이크 타고는 이제 전국일주는 안 할 것 같아요. 다음부터는 그냥 가볍게 그냥 도는 정도. 사실 그게 더 재밌고 저만의 버킷리스트였고, 그래서 뭐 또 좋은 추억 만들고 갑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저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